KB의 데이터 센터에서 나온 건데, 이렇게 피라미드 형태로 이게 서울의 25개 자치구의 아파트의 가격이 플러스로 돌아섰을 때 색깔이 노란색과 진한 노란색으로 변하게 되는데요. 요렇게 표시를 해봤어요. 자, 이게 25개 자치구별로 제일 먼저 상승한 게 원래 2024년 2월 26일부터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돌아선 구가 마포구예요. 요거는 이제 평균이다 보니까 뭐 신고가가 먼저 나왔다거나 전체 구 전체에서 플러스로 돌아서려면 한두 개가 플러스나 뭐 신고가를 갱신한다고 플러스가 되는 게 아니야.
네. 아니죠. 그렇죠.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접근성이 좋은 강남보다는 투자 자금이 작게 들어가는 지역들이 수요가 거래량이 많다 보니까 전방위적으로 비슷한 가격대에 거래량이 많아서 플러스로 된 거지, 얘가 마포구가 강남구보다 선도 지역이라고 볼 수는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강남 3구하고 용산구 같은 경우가 규제가 묶여 있다 보니까 또 토지거래 허가구역도 이제 군데군데 있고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쉽게 좀 접근하기가 어려운데 마포구나 성동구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규제에서 풀렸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은 이 그래프가 높다라는 얘기는 먼저 플러스로 전환이 돼서 이 기간 동안 계속해서 상승이 누적돼 왔다는 거야.
네.
그러니까 이 지역이 가격이 거의 2021년에 최고점에 해당되는 정도의 근접한 한 98%, 99%에 와 있는 지역인데, 그에 비해서 이 탑이 높지 않은 애들, 예를 들면은 강북구, 그 다음에 노원구나 도봉구, 노도강이라고 하죠.
네.
7월 말부터 이제 오르기 시작하는 지역들은 얘네들이 이만큼 오랜 기간 동안 오르는 동안에 얘는 이제 오르기 시작을 한 거예요. 이만큼. 지금 현재 노도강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상담을 저한테 와서, 아니 우리 지역은 가격이 안 올랐어요. 떨어진 상태로 그대로 있어요. 이렇게 불평을 많이 하고 계신 이유가 아직 오르기 시작을 안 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먼저 오른 지역과 그렇지 않은 지역의 가격 차이가 되게 크게 좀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 되고, 이런 지역들은 후순위로 후발주자로서 먼저 올라간 지역의 이 차이가 벌어지는 거를 메우기 위해서 좀 뒤늦게 쫓아가는 그런 경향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지역이 실거주 목적으로 투자하기에는 괜찮다. 근데 이렇게 먼저 올라와 있는 애들 있죠. 이런 지역들은 이미 가격이 좀 많이 이제 숨고르기 구간으로 접어들었다.
네.
그리고 이 아래쪽에 있는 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상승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다.
됐다라고 봐야 되나?
스타트 지점이 여기라는 거예요.
일찍 올랐다?
왜, 뭐 여기서부터 오르기 시작해서 이만큼 달려온 거야.
상승 전환.
이제 여기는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플러스로 전환해서 이만큼 달려온 거고, 그러니까 탑이 높다는 얘기는 먼저 올라서 지금까지 계속 이 상승이 이어왔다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아직까지 이런 빨간 막대 그래프가 작은 애들은 이제부터 따라갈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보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대신 그런 지역들이 상대적으로 선호도가 좀 낮아요.
음,
선호도가. 대표적으로 이제 여기 있는 지역이 강북구, 그다음에 노원구, 도봉구, 그다음에 좀 낮은 지역이 동대문구. 동대문구가 조금 의외예요. 그렇죠? 네.
네,
입지적으로 뭐 GTX 호재도 있고 하는 청량리가 있고 뭐 이문 휘경 뉴타운 이런 데도 있는데, 그리고 강서구, 참 강서구가 좀 늦어요.
맞아요. 음,
그 다음에 양천구, 목동 신시가지 아파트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신시가지 아파트 제외하고는 나머지들은 큰 변화가 많지 않았다라고 보는 게 맞겠죠.
음.
그리고 좀 슬프지만은 금천구는 아직도 마이너스입니다. 금천구는.
25개 자치구 중에 유일하게 마이너스네요.
네네. 그리고 조금 더 성북구, 그 다음에 중랑구, 요런 지역들, 그 다음에 관악구, 금천구, 요런 지역들이 좀 뒤늦게 출발한 지역이고, 대표적으로 빨리 올라간 게 이제 마포구, 서대문구. 마포하고 서대문구는 이제 북아현 아현뉴타운이 붙어 있죠. 그 다음에 성동구, 성수동이 있죠. 그 다음에 용산구, 그 다음에 종로구, 그 다음에 강남구, 서초구, 동작구, 영등포구, 여의도가 있는 요런 그룹들이 먼저 출발을 해서 상승을 이제 거의 전고점에 육박할 정도로 찍었다라고 이해하시면은 가장 이해하기가 편하실 것 같습니다.
확실히 지금 파란색으로 표시해서 많이 올라간 지역들은 사실 갈아타기도 우리가 많이 이뤄졌잖아요. 시장 내에서 갈아타기가 많이 이뤄졌는데 내 집을 팔고 얘네보다 내가 상급지가 아닌 상황에서 하급지에서 이런 파란색으로 표시한 상급지로 이동을 할 때 지금 더 어려워진 건 우리 집은 별로 안 올랐는데 얘네들은 많이 올라가 버리다 보니까 이제는 갈아타기 비용 자체도 워낙 커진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 저는 갈아타기도 수월치 않을 것 같아요.
네네, 그렇죠. 그렇죠. 보통 이제 내가 이제 가지고 있는 부동산에 보다는 한 단계라든지 상급지로 가려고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상급지가 먼저 가격이 많이 올라버리고 나는 안 올랐으니까 갈아타려고 하니까 더 많은, 예전에는 뭐 3억만 더 주면 올라갈 수 있던 곳이 5억, 6억으로 벌어져 버리니까 이제 가기가 어려워지는, 갈아타기도 어려워.
맞아요. 예, 그렇죠. 맞습니다. 음,
그래서 저희가 매번 이제 그런 경우가 반복이 되는데, 작년 초, 작년 말에도 원래 2024년 전망 얘기하면 다 암울하게 얘기했어요. 4월 이후에 폭락한다, 총선 이후에 폭락한다, 막 이랬단 말이에요.
맞아요. 폭 나간다 그랬죠. 네.
근데 그때도 저희가 라이브나 영상을 통해서 기회다, 사야 됩니다. 그 두려움을 이겨내고 두려움이 극에 달했을 때가 투자 기회에서 가장 좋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고, 욕은 우리가 해바가지로 먹었어요.
뭐,
채팅에서 막 니네들 부동산 가격 부추기는 거 아니냐, 상승론자냐, 막 이렇게 난리를 했는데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어요?
맞습니다. 맞아요.
그때 저희의 조언을 참조하셔서 결정하고 용기 내서 행동하신 분들은 지금 전부 다 해피하신 거죠. 근데 그때 결정을 못 내리고 이렇게 동동거리면서 불안불안했던 분들은 지금 보면 후회가 막급인 거죠. 그렇죠? 네, 그런 이제 차이점이 있다라고 보면 되고, 자, 본격적으로 이제 첫 번째 가장 지금 현재 시장에서 화두가 되고 있는 이제 DSR이죠.
네.
네, DSR 2단계가 적용이 되는데 이게 왜 화제가 되냐면은 원래는 DSR이라는 것이 뭐 0.75인데 1.2를 적용한다.
음, 음.
예를 들면 내가 대출을 3%의 대출 금리로 받는데 1.2를 더하면은 이자를 4.2%로 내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꽤 계세요.
뭐, 맞아요.
근데 대출 이자가 높아지는 게 아니고 내가 3%라는 대출로서 계산을 했을 때 대출 양이 있잖아요. 지불 능력을 이제 평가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3%의 이자 있을 때 내가 대출량을 이만큼 받을 수 있다면 금리를 높여서 이자를 높이 내는 게 아니고 계산할 때만 3%에다 1.2를 더하면 4.2%로 금리로 계산했을 때 대출량이 이렇게 줄는 거예요. 이자를 많이 내야 되고 원리금도 많이 상환해야 되니까 비용이 더 많이 증가되니까 내가 받는 소득으로는 이걸 할 수 없다고 해서 은행에서 이렇게 대출 양을 줄어버리는 거예요. 이거를 목표를 1.5로 두고 있어서 처음에는 25%, 0.25, 두 번째 단계는 0.75, 세 번째 단계는 1.5 이렇게 적용하려고 했던 거야. 근데 다른 지역은 0.75 그대로 이제 원래 계획대로 진행을 하는데 서울 수도권만 대출량을 더 많이 줄이겠다고 해서 0.75가 아니라 1.2로 적용을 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럼 왜 서울 수도권을 다른 데보다 대출량을 줄이려고 정부가 정책적으로 이렇게 했느냐? 다른 데는 가격이 안 오르는데 서울 수도권의 아파트 가격이 너무 빨리 미쳤다고 하는 2021년 가격에 근접하다 보니까 진정시키기 위해서 그러니까 결국은 수요를 억제하는 거예요.
그렇죠. 수요를 억제하려고 그런 거죠.
사지 못하게.
그렇죠. 음,
내가 예를 들면 대출량이 이만큼 나왔을 때는 살 수 있었던 아파트가 대출량이 줄어버리면 아파트를 살 수가 없게 되잖아.
맞아요.
근데 이거 되게 슬픈 일이에요.
아, 근데 저는 이거 요번에 이제 스트레스 DSR 적용되는 것들은 이미 스트레스 DSR 1을 우리가 올해부터 다들 적용받고 있었잖아요.
네.
그리고 이제 뭐 2가 나오고 하는 건데, 저는 지금 이제 슬프다라고 말씀하시니까 저 슬픈 게, 이게 저 소득 수준이 좀 낮은 분들이 8,500만 원 이하에 있는 분 받는 대출이 디딤돌 대출이라는 게 있어요. 정책금리로 나가는 대출을. 이 디딤돌 대출을 받는 것까지도 지금 금리를 올려버렸단 말이죠, 정부가.
그쵸.
아, 근데 이분들이 <laughs> 지금 뭐 6억 이하의 주택을 사는 이분들을 갖다가 이거를 줄여놓으면 어떡합니까? 어?
그리고 수요를 차단하는 정책이 이미 이제 과거에 여러 차례가 있었고, 특히나 이제 이전 정부에서도 세금을 폭탄을 매기면서 수요를 차단해 왔잖아요.
네.
근데 그게 성공하지 못했고 실패를 했어요.
네, 그쵸. 음,
오히려 부동산 가격을 상승시켜 버렸다라는 게 결과가 나왔잖아요.
음. 네, 그쵸.
근데 이 현재 정부도 수요를 차단하는 방법만 세금에서 대출량을 줄이는 방법으로 바꾼 것 뿐이지, 사실은 수요를 또 차단하게 되면은 사야 되는 사람들, 살려고 하는 사람들을 인위적으로 억누르게 되는 상황이거든요.
음,
자, 이게 공급이 따라주지 않는 상황에서 수요만 차단을 하게 되면은 이게 어느 순간은 폭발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폭발을 한 거예요. 거래량이 줄고 못 사게 만들고 막으면서 지표상으로는 정부가 원하는 그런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는 하는데 실제 시장에서는 그렇게 영향이 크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뭐가 잘못된지 한번 제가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소득이 5천만 원인 분이 30년 만기로 분할 상환을 하게 되면은 이자를 4.5%로 책정했는데 현재 대출 이자가 4.5%인가요?
아, 진짜?
일단 이거부터 틀렸어요.
지금은
자, 보면은 자, 지금 현재 변동형 주담대의 기준이 되는 코픽스, 그 다음에 고정형 주담대의 기준이 되는 국채 또는 은행채 금리가 계속해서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숫자가 다
이 고정형 주담대의 기준이 되는 국채 3년물, 5년물이 무려 2%대까지 내려와 있어요. 우리가 지금 기준금리가 몇 퍼센트죠?
3.5죠.
3.5 그대로 있어요. 계속해서. 그쵸?
그쵸.
3.5가 계속 유지가 되는데 이 실제로 은행에서 대출이 실행될 때의 기준으로 삼는 그 기준금리는 이렇게 낮아져 있단 말이에요. 그쵸?
그쵸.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금융채 금리도 이렇게 낮아지고 대표적인 5대 은행권의 주담대 금리의 하단이 3%대에서 지금 2%대 후반까지 실질적으로 내려와 있어요. 그러니까 4%에서 2.8이니까 중간적으로 하면은 3.3% 정도로 지금 대출을 받는 분들이 대부분인 거야. 여기서 대출을 4.5라고 얘기하면서 변동형하고 여기 주기형이라고 써 있는 거는 고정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변동형 금리와 고정형 금리, 대출 금리 중에서 어디가 더 낮아요?
지금 고정형이 훨씬 낫죠.
그쵸. 여기가 훨씬 낮고 여기가 높아요. 근데 이 스트레스 DSR에 영향을 많이 주는 거는 변동형에 영향을 많이 줘요. 스트레스 DSR이 적용되기 전에는 3억 2천, 3억 3천 정도의 대출이 나왔던 거야. 소득 5천만 원에 30년 만기 대출 이자를 이렇게 했을 때. 근데 스트레스 DSR 1단계가 적용될 때는 한 1,400만 원 정도 줄었어요. 그리고 변동형이.
예.
그 다음에 요번에 2단계가 적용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4,200만 원이 원래 받을 수 있는 대출 양보다 줄게 되는 거야. 많이 줄었죠.
많이 줄었죠. 그렇죠.
4,200만 원이 많이 준 거죠. 근데 고정형은 얼마나 줄었냐면은 1단계 때 400만 원, 2단계 때 1,400만 원이 줄었어. 그러니까 3억 2,900 정도가 필요했던 사람이 3억 1,500으로 줄었다고 해서 살려고 하는 아파트를 못 사는 정도는 아니라는 거야.
그러면은 내가 은행에 가서 대출을 받으려고 하는 사람이야. 이자가 높은 변동형을 받아요? 아니면은 이자가 낮은 주기형을 받아요?
0.1%라도 싼 거 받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주기형을 받게 되는 거야.
예, 그렇죠.
90% 이상이 주기형을 받는 거예요.
아이, 그럼요.
그런데 이 주기형은 스트레스 DSR 2단계가 적용되더라도 줄어드는 양이 변동형에 비해서 4분의 1밖에 안 돼.
음,
실질적으로 시장에서는 큰 영향을 주지 않게 된다라는 거예요.
음.
지금 사람들이 선택하지 않는 쪽만 규제를 하고 선택하고 있는 쪽은 아예 풀어놓은 거야. 뒷문 활짝 열어놓은 거지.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딱 보니까 그 고정형으로 받았을 때는 큰 차이가 없잖아요.
네.
대출 금액이 줄어드는 게. 근데 이제 사람들이 대출을 받을 때 사실 이제 집을 살까 말까에 대한 고민은 앞으로 내가 사는 집이 집값이 더 올라갈 것이냐 아니면 떨어질 것이냐, 사실 이런 부분을 보고서 우리가 집을 사게 되는데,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 전세는 진짜 매매가 턱밑까지 올라와 있는 상황이고, 새로 청약받으려고 하는 아파트들은 매번 나올 때마다 왜 이렇게 분양 가격이 높게 나오는지, 그 다음에 뭐 신규 아파트들은 지금 최근에 공사도 못 하다 보니까 점점 더 희소해진다라고 하면 지금 이 기대감들이 결국 아파트 가격이 집값이 올라갈 거라는 기대감을 갖는 상황에서 대출 금액이 이 정도 좀 줄어든다? 대출, 솔직히 저 대출 이자가 지금보다 높다 하더라도요, 이렇게 집값 상승 기대감이 큰 시점이라고 한다면 사람들은 매수에 대한 부분을 망설이진 않고 계속적으로 저는 매수가 들어갈 것 같아요.
또 한 가지가 후순위로 가격이 상대적으로 낮고 선호도가 낮아서 뭐 1, 2급지가 아니라 3, 4급지에 해당되는 지역들이 이제 상승하려고 하는데 거기에는 다른 데보다 덜 상승했는데 대출을 줄여버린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근데 고정형을 받으면 상관없이 대출 받고 아파트를 살 수 있다는 거잖아.
네.
자, 그러면 대출을 줄여서 만약에 못 사게 되면은 사람들이 살려고 했던 마음을 접을 것이냐? 저는 그렇게 안 보고 어떻게 방법을 사람들이 머리를 굴려서 하냐면은 전세를 끼고 사버려요. 근데 지금 전세 금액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잖아.
그렇죠.
아파트 전세 금액은 뭐 거의, 그쵸? 되게 외곽으로 갈수록 전세가율 자체가 거의 70%가 넘거든요.
네.
아파트도.
네.
그러니까 강남권 같은 경우는 50%대 이하로 뭐 형성돼 있지만 비싼 지역은 이제 상대적으로 가격이 저렴한 지역들은 전세가율이 70% 넘어요.
지금 그래요. 음.
10억짜리면 3억이면 사.
네.
예를 들면. 그러니까 그런 데는 대출을 줘도 전세를 이용해서 미리 사놨다가 2년 뒤에 들어가야지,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획을 세우고 계신 분들도 있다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 매수 수요를 좀 막기가 어렵기 때문에 뒤늦게 오르기 시작하는 지역들도 그 탄력이 줄어들지 않을 수 있다. 그래서 먼저 오른 지역은 탄력이 줄고 멈춰져 있는 상황이 되고, 뒤늦게 출발하는 지역들은 이제 이 DSR2가 진행이 되더라도 크게 영향을 받지 않고 상승할 수밖에 없는데, 이게 지금 사람들이 금리를 올리냐 내리냐 대출량을 줄이느냐 늘리냐 이거보다 사람들이 어떤 데 포커스를 맞추고 있냐 하면은 일단은 심리가 작년과는 완전히 판이하게 심리가 최고조로 돼 있어요. 사지 않으면 큰일 나겠다. 두 번째로는 2년 뒤에 공급 부족이 너무 현실화될 거다. 지금은 예상하고 있지만 2년 뒤가 되면 공급 부족이 피부로 와닿을 정도로 현실화될 거다. 그런데 그 2년 뒤에 주택이 서울에서 필요한 양만큼 공급할 수 있는 건 불가능하다는 걸 이제는 다 알아. 세 번째가 분양가가 1년 만에 40%씩 올라버려. 그러니까 이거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세 번째가 이제 미국에서 뭐 고용지표라든지 또는 11월 대선 전에 9월 달에 금리 인하가 되면 우리나라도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아까 4.5%로 대출량이 줄는데 그 4.5%의 기준이 아니고 이게 3%가 돼버리면은 지금 4.5% 예상했던 것보다 대출량이 늘어나요. 지불 가능성이 커지니까. 거기서 DSR 적용해봐야 지금 4.5%로 계산한 만큼은 나오는 거야. 거기다 또 금리가 내려가면은 또 대출량이 늘어나는 케이스가 돼요. 그러니까 이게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상계 처리가 돼서 별 영향이 없게 되는 거야. 대출을 이용해도 내 집을 살 수 있게 만들어지는, 이게 금리 인하만 되면 그렇게 될 수 있는 거예요.
네.
근데 금리 인하가 언제 될지는 뭐 예측만 하는 거지. 그래서 우리나라도 동반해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이게 뭐 계속 이게 저는 작년 올해 초 하고 현재하고 이제 금리에 대한 부분이 사람들의 인식이 좀 바뀐 게 작년만 하더라도 금리를 인하할 거냐 아니면은 인하하지 않을 거냐 이 부분을 놓고서 공방이 있었다고 한다면 이제는 인식 자체가 이제 앞으로 금리가 오를 일은 없겠구나, 앞으로 더 내려갈 일만 남았구나 라고 이제 사람들은 대부분 다 거기에 대한 확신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9월부터 바뀌는 것이 이 스트레스 DSR, 서울 수도권에 1.2를 적용한다 라는 내용을 제가 정리를 좀 해드린 거고, 두 번째는요, 88 대책에서 이 아파트에 대해서 매입 임대 주택을
네. 네.